다들 모합! 여러분들 윈드블룸 이벤트는 재밌게 즐기고 계신가요? 윈드블룸 이벤트 중 리듬게임 과거의 곡들을 하는 방법에 대해서 알려드리려고 합니다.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. 자, 이번 리듬게임 여기 보시면은 편곡하기라는 게 존재하죠. 이 편곡하기를 눌러줍니다. 자, 편곡하기를 누르시면 이렇게 과거의 곡들이 존재하게 됩니다. 이 노래들 하나씩 들어보시고 플레이 해보고 싶다 하시는 게 보이시면은 이 편곡하기를 한 번 더 눌러주세요. 편곡하기를 누른 다음에 상단에 메뉴를 누르시고 불러오기를 누릅니다. 그러면 이렇게 악보 템플릿, 보통 어려운 마스터 존재하죠. 여기서 마스터를 불러와 줍니다. 이렇게 불러오시면은 체험하기를 통해서 할 수도 있는데요. 불러온 거를 다른 이름으로 저장해 줍니다. 그리고 저장된 곡에서 공유를 눌러서 여기 보시면 도전 시작이 존재하죠. 이렇게 누르시게 되면은 여러분들이 이벤트를 하듯이 플레이를 하실 수 있게 됩니다. 이런 식으로 과거의 곡들 여러분들은 플레이 해보실 수 있고요. 예전에 나왔던 곡들도 정말 좋은 게 많더라고요. 난이도도 그렇게 높지 않으니까요. 재미있게 과거의 곡들도 즐기시면 좋겠네요. 이상으로 오늘 영상 마치고요. 전 다음 시간에 또 다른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